올 하반기 딱 이 세 개 띠는 돈이 미친 듯이 쏟아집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통장에 어떤 기적이 일어날지 알게 되실 겁니다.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 행운을 챙긴 후 시작하세요. 그동안 아무리 애를 써도 돈이 모이기는커녕 오히려 나가기만 해서 답답하셨죠. 을사년 7월은 계미월로 메마른 대지에 단비가 내리는 격입니다. 만물이 자라나고 결실을 보는 기운이 폭발하는 시기죠. 특히 이때는 땅의 기운이 하늘의 기운과 만나 강력한 합을 이루면서 특정 띠들에게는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막혔던 돈줄이 뚫리는 것은 물론이고 생각지도 못했던 목돈, 투자 수익, 심지어는 자식이나 귀인을 통해 재물이 굴러들어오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남들은 더위와 습기에 지쳐갈 때 이 띠들은 오히려 서늘한 그늘 아래서 돈벼락을 맞는 형국이니 이 절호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7월 재물복이 폭발하는 띠는 바로 댓글에서 선정 이유를 확인하고 소망도 적으세요. 기해년생 돼지띠, 정묘년생 토끼띠, 경오년생 말띠입니다.